후박은 고온한약으로 창만을 제거합니다. 그리고 담이 껴서 잘 나가지 않는 설사, 이질 등을 치료하는데 그 힘이 굉장히 강력합니다. 약증에는 흉복 창만에 쓴다고 돼 있고 방치엔 복통에 쓴다고 돼 있습니다. 흉복에 습담에 의해서 기체가 된 겁니다. 후박은 화습약입니다. 상당히 건조하고 약간 매운 듯한, 약간 쓰고 매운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성미귀경에 보면 쓰고 맵고 따뜻하다 돼 있고 비위, 폐, 대장에 귀경한다 돼 있습니다. 효능은 행기, 조습, 소적, 평천. 기억하실 것은 무엇이다? 담에 의해서 흉복에 기체가 생긴 겁니다. 우리가 느끼기에는 창만한다는 겁니다. 건조한 성질과 흩어주는 성질로 흉복의 습담으로 인한 기체에 씁니다. 반하와는 조금 다르죠. 환자가 느끼기에 창만을 느끼냐 아니냐. 환자의 자각증상으로도 구별하지만 깝깝하고 막히고 답답하다고 하는 그런 느낌에 씁니다. 반하는 그런 경우가 아니고 환자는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냥 불편하다, 자꾸 트림이 난다 이럴 때 쓸 수 있지만 후박은 답답하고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호소를 합니다. 복부의 습담 기체로 인한 거에는 변비라든지 복만 등에 쓰는데 변비에는 지실, 대황을 같이 쓰고 복만에는 반하, 창출 등을 함께 씁니다. 승기탕, 평위산이 그 예입니다. 흉부에서는 천식을 치료합니다. 행인, 귤피, 소자, 나복자와 같이 사용합니다. 계지가 후박행자탕, 반하후박탕이 여기에 해당하고 후세방에는 소자, 강희탕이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면 습기가 흉복에 비폐라고 표현은 해뒀지만 전체적인 흉복을 다 포함할 수 있겠습니다.